안녕하세요 여러분, 연고티비의 주디.
원입니다.
저희가 이제는 학기 말까지 이제 계획을 어떻게 짜면 좋을지, 저희가 또 현역 수시러잖아요.
아, 우리 또 보여줘야지.
고려대 뚫은 현역 수시러이기 때문에 어떻게 계획을 짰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LG 전자칠판에 적어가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내가 학교 다닐 때는 모니터에 USB 꽂으려면은 되게 어려웠거든, 찾기가.
그치, 보통 뒤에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그냥 앞에 전면부에 바로 꽂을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 수잘.
저희가 기존에 이제 무물이나 아니면 폼으로 여러분들이 기말고사 또 방학 전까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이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말고사에 관련된 사연들을 몇 개 봤는데, 기말고사 몇 주 전부터 준비하셨나요? 시험 계획 방법이요.
방법.
그리고 전 과목을 매일 조금씩이라도 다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은 한두 과목에 집중할까요? 약간 이런 사연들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하면은 기말고사 시험 계획을 짤 수 있냐.
그치. 또 저희가 어떻게 짜는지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대략적인 이제 달력을 준비해왔는데 한번 써볼까요?
맞아요. 계획 직접 쓰면서
마지막 주 화요일부터 4일 동안 시험을 본다고 가정을 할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요즘에 거의 4, 5일 보잖아, 시험.
그치?
그러니까 한 요 정도를 기말고사
잘 보이시나요?
하트. 여기가 이제 기말고사로 생각하고 저희가
기말고사랑 하트는 붙을 수가 없는 단어인데 이건.
아, 왜요?
<laughs>
됐지?
<laughs> 오케이.
<laughs> 한번 계획 짜볼게요. 계획 짜고.
확실히 글씨가
아, 근데 우리 <laughs> 동시에 쓸 수 있는 거야, 글씨?
아, 그니까.
나쁘지 않은데. 자, 전 다 짰습니다. 우리 원희 씨 잘 짜셨나요?
벌써?
그러니까 일단 제 걸 먼저 얘기를 해드리면, 저는 기말고사 기준으로 4주 전쯤부터 계획을 짜요.
그치.
근데 계획을 한 하루 정도 들여서 짜.
응.
왜냐면 저는 계획 짜는 게 행복이거든요.
하루 동안 그냥 계획만 짜고 있는 거야?
저 J거든요.
<laughs>
그래서 계획 짜는 거 되게 좋아해서 계획 짜는 거 되게 즐기면서 했어. 보면 알겠지만 1회독, 2회독, 3회독, 4회독 있잖아요. 저는 약간 회독 공부를 해요. 과목별로 그냥 뭐 국어, 수학 이렇게만 쓰지 않고 뭐 오늘은 국어 1회독, 사회 1회독, 과학 1회독 약간 이런 식으로 계획을 좀 구체적으로 짰거든요.
그치. 맞아.
근데 전체적으로 얘기를 해보면은 처음 한 일주일 살짝 넘게 동안은 1회독을 하는데 이때는 완전 개념을 중심으로 부시는 거야. 진짜 중요한 거는 여기가 그래서 조금 오래 걸려.
아, 그치. 처음에 제대로 보는 기간이니까.
그치? 처음에 제대로 봐야 돼요, 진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2회독 할 때 중요한 거는 살짝 세부 개념을 이제 들어가는 건데, 여러분 교과서 있으면 여기 날개 달려있는 거 알지?
아, 날개.
뭔지 알지? 날개랑 마지막에 이제 심화.
맞아.
뭐 더 알아볼까요? <laughs> 약간 이런 거 뭔지 아시죠? 밑에 있는 거.
아, 맞아.
그런 거를 살짝 위주로 보는 거야.
아,
왜냐면은 제가 이걸 왜 넣기 시작했냐면 이런 걸 놓쳐서 자꾸 틀리더라고.
음. 맞아. 그게 개킹받아.
그치? 그래서 아예 그걸 위한 회독을 하나 만들었어요, 제가. 그리고 이제 3회독을 할 때 드디어 문제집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집을 풀면서 내가 이제 틀리면 그 틀리는 부분이 다 느껴지잖아요. 아, 여기가 내가 모르는 부분이구나 하는 게. 그러면은 그거에 좀 집중을 해서 3회독을 하는 거지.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 4회독은 진짜 약간 암기하고 좀 정리하는, 계속 머릿속으로 약간 되뇌이는 느낌?
그치. 그러니까 사실 이해하는 거하고 암기하는 건 다르잖아.
그쵸? 다르죠.
여기서 이제 암기가 확실히 들어가는 거구나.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사실상 2회독부터 계속 암기가 들어가는 건데 4회독에는 약간 거기에 좀 투자를 하는 느낌?
음, 음.
그러면 이제 어느 순간 기말고사 하루 전이 와서 기말고사를 보고 시험이 끝납니다.
깔끔한데?
자, 그럼 너의 계획을 소개해주세요.
일단 저의 계획을 이제부터 말씀드릴 건데 여러분 이거 국룰이에요.
네.
계획 세워놓는다고 하고 정신 차려보면 갑자기 3주 남아있거든요.
이게 뭐야?
<laughs> 그렇다고 3주를 잡잖아? 그럼 2주를 공부해버려.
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4주를 잡아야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저도 1회독까지는 일단 누나랑 비슷하게 제대로 개념을 이제 공부하는 느낌인데 나는 진짜 약했던 게 똑같은 거 또 보고 그냥 회독하는 거 있잖아. 그래서 저는 2회독부터 문제집을 같이 풀기 시작했어요.
아예.
틀려가면서 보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틀리니까 아, 이거를 내가 모르고 있구나 하니까 확실히 좀 머리에 들어오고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시험이 좀 많이 남았을 때는 수학이나 과탐 같이 좀 시간이 필요하고 벼락치기가 안 되는 과목들을 하고, 그리고 요때 시험이 얼마 안 남았을 때는 당연히 암기 과목에 엄청 집중을 했지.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기말고사.
어쨌든 여러분들의 약점이 뭔지 생각을 하셔서 좀 그거에 맞는 계획표를 짜 나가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치. 네. 내신이 너무 애매해요. 내신 공부 기간을 원래 4주를 잡았는데 2, 3주 잡고 수능에 올인할까요? 아니면 원래대로 4주 잡아서 내신 0.1이라도 더 올릴까요? 이런 사연이 있었어요. 내신을 2, 3주 쓴다는 거는 수능에 올인이 아니야, 일단.
맞아. 이 친구 보시면요, 3주 공부했거든요? 아예 버린다는 질문이셨다면 그건 이제 저희 둘 다 안 버리시는 게 좋다.
그치?
이게 현역의 특권이야.
맞아.
내신 이게 지금 수시가. 그래서 현역이시면 웬만하면은 수시는 챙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내신이랑 그 수능이 점점 차이가 줄어들어. 학년이 올라갈수록 공부하는 게.
맞아, 맞아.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수학 내신 공부하느라고 수능 특강을 거의 한 20번을 풀었거든요. 한 달 동안 이렇게 공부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계산을 안 틀려. 그러니까 수능 문제를 푸는데 계산을 안 틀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그래서 진짜 시간도 많이 아끼고 도움이 많이 됐어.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너무 관련 없다 생각하지 마시고 열심히 해보세요. 내신 수학을 2년 넘게 해왔지만 아직도 불안한 고3을 도와주세요. 시간이 부족하면 손부터 덜덜 떨리기 시작합니다. 라고 하는데 저도 그래요. 진짜 시간 부족하면 그 기분 다들 뭔지 알걸?
맞아.
딱 봤는데 시간 얼마 없어.
어떡하지? <laughs> 진짜 약간 손 떨리고 몸이 약간 떨리는 그 기분이 있어.
어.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는 이때 중요한 거는 내가 이렇게 손이 덜덜 떨리고 지금 걱정이 되고 긴장이 돼도 맞힐 수 있는 그 실력을 여러분들이 끌어올리셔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누나 말대로 이제 체급을 올리는 게 엄청 중요하지, 당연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방법으로 좀 해결하셨으면 좋겠냐면 일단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고 그리고 계산을 최대한 많이 해서 어떤 더러운 계산이 나와도 무조건 풀 수 있는, 그래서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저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빨리빨리 할 수 있게. 그럼 이제 우리 또 생활 파트로 넘어가 볼 거예요.
네, 생활에 대해서도 또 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 그렇죠.
생활도 또 중요하잖아요. 첫 번째 사연은 자꾸 나태해지려고 할 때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음,
나태한 적이 없으셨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있으시다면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너무 나태했어요, 저도.
큰 착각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상 고3이 제일 나태했던 것 같아요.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긴장이 풀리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아까 사연처럼. 음,
근데 저는 약간 그럴 때마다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제 목표를 생각했어요. 저는 진짜 영어 교사가 되고 싶었거든요.
아,
고려대에 가서 그 뭔지 모르는 그 반 <laughs> 강의실 <laughs> 들어가서 이렇게 막 영어로 샬라샬라 하면서 대화하는 그런 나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다시 마음을 잡고 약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음, 아, 약간 순서가 잘못됐어.
너 어땠어? 나태해지려고 할 때?
동기부여를 해서 공부를 한 게 아니라 공부를 하다 보니까 동기가 생기더라고.
어떤 동기?
성적이 올라가는 하루하루, 아, 나 오늘 잘 살아냈다. 플래너에 동그라미가 늘어나는 걸 볼 때마다, 아, 나 잘 살고 있다. 이런 거를 조금 단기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고,
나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 하루하루의 그 뿌듯함? 그런 성취감? 약간 그거를 좀 느끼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잠 스케줄은 어떻게 하셨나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이 좋은 방법인가요?
음,
그리고 점심 먹고 수업 시간에 너무 잠이 와요. 졸음 참는 비법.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점심 먹고 잠이 오는 건 진짜 당연한 것 같아.
맞지? 1교시, 5교시 졸린 게 국룰이야.
식곤증 무조건 있어, 이거 진짜.
<laughs>
점심시간에 살짝 자고 아니면은 평소 쉬는 시간에도 그 짧게 그 10분, 5분 이거 자는 게 진짜 은근 그 해소가 돼요, 피로감이.
음, 그치. 맞아, 맞아. 진짜 저도 보통은 저는 점심 먹고 조금, 저녁 먹고 조금 이렇게 조금이라도 잤어요. 너무 피곤하시겠지만 조금만 참으면 하루에 12시간씩 잘 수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모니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잔상이 안 남고 지금 2시간 내내 우리 촬영했는데 눈도 안 아프다?
그치. 아니, 이게 플리커 프리 기능이 있어서 눈이 안 아파.
오, 좋은데? 응.
주디님이랑 원희님은 학창 시절 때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 어떻게 푸셨는지 궁금해요. 누나 어떻게 풀었어?
저는 약간 노래 들었거든요?
아, 노래를. 어,
근데 진짜 약간 집에 저밖에 없을 때가 있잖아요.
그치.
그럴 때 노래 진짜 크게 틀고 약간 너무 힘들면 그냥 막 노래 들으면서 엄청 울고 아니면은 막 좀 분풀이가 필요하다 그럼 막 겁나 소리 지르면서 막 아, 뜨거워, 그래서 노래를 엄청 불러.
어, 어. 아, 아, 우리 동네 시끄럽게 하는 사람 있었는데 누나 같은 사람이었네.
그러면 무슨 소리세요? 저 방음 다 되는 데서 한다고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내가 좀 특이했어.
<laughs>
내가 좀 특이한 학생이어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뭐 했냐면 머리를 길렀어. 그래서 약간 난 남들과 다르다. 나는 문제 푸는 로봇이 아니다. <laughs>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아, 이게 진짜 특이하다.
약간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 수시가 거의 다 끝나간다는 생각에 해이해지는 것 같습니다. 저를 정신 차리게 해주세요.
자, 일단 정신 차리게 해드릴게요. 지금 수시가 거의 다 끝나가는 게 아니고 지금이 제일 중요해요.
포인트야 지금.
지금 고등학교 3학년 1학기 기말고사가 그 모든 시험들 중에 제일 중요합니다. 고3 1학기 성적을 제일 높은 비율로 반영하는 학교도 꽤 많아요.
맞아. 거의 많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을 역전의 기회로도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수시가 끝나간다는 생각에 해이해진다?
맞지.
절대 안 됩니다. 계속 되뇌이세요.
절대 안 돼.
지금이 제일 중요하다. 지금 망하면 앞에 공부한 거 다 지금 모래성처럼 흘러내려갈 수 있다. 계속 이거를 자기 최면을 하세요. 그냥 세뇌를 하세요. 자, 그럼 이제 다음 세션으로 넘어가서 수시 원서 팁! 또 중요하잖아요? 관련된 거를 봐볼 건데 사연이 그래서 수시 원서를 구성할 때 가장 중점을 두는 것이 궁금해요 라고 해주셨어요.
아, 그치. 생기부 관련해서 아마 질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저희가 그래서 생기부를 직접 준비해 왔습니다. 이게 저희의 생기부를 실시간으로 공개를 해볼 건데요.
맞아요. 또 보면서 해야지 더 실감이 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생기부가 지금 두 개가 있거든요. <laughs> 이거
이거를 양쪽에 켜가지고 비교하면서 아,
와, 이렇게 한번 두 개로 동시에 띄워가지고 저희 생기부를 좀 볼게요. 어땠는지. 저 같은 경우는 영어 교육이었잖아요.
그치.
근데 저는 교사가 되겠다는 꿈이 사실 초등학교부터 있었어요.
오,
그래가지고 이때 애초부터 교육자를 적었거든? 근데 보면은 중등학교 교사, 중등 영어 교사 이렇게 점점 더 세분화된 게 있는데 저는 실제로 이랬거든요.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과목이 안 정해져 있다가 점점 영어로 좁혀간 케이스인데 실제로 그렇지 않아도 그런 척을 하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은 조금 더 내가 뭔가 심화가 된 그런 느낌?
아, <laughs> 그치. 당연하지.
너 어땠어?
아, 일단 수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얼마나 이 분야를 넓게 탐구했냐.
맞아.
그 와중에서도 얼마나 깊게 탐구했냐.
맞아.
다 하라는 거지 뭐. 아, 너무한 거 아니야?
맞아요.
다 해야 돼 그냥.
힘들어, 힘들어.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던 게 1, 2학년 때는 어떤 컴퓨터에 대한 관심이 있으니까 컴퓨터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이 해봤어요.
응.
근데 3학년 때는 아, 이제 빅데이터로 분야를 확실히 정한 거야.
응.
그래서 아, 이때는 확실히 빅데이터에 관해서 내 깊이를 보여줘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
음.
그래서 보통 어떤 과목이든 진짜 상관없어 보이는 과목도 최대한 다 연관을 시키려고 노력을 했어.
응. 어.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슉. 일단 여기 미적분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연관을 시킬 수 있겠죠. 뭐 edge detection과 미적분.
뭐 이런 부분이라 통해서 뭐 연구를 한다든지 이게 뭐 빅데이터 기술에서 사용한다 라는 사실을 알고 쓰는 거야.
오, 저게 뭐야? 아, 음,
물론 당연히 제가 이걸 완벽하게 이해해서 쓴 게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내가 이걸 탐구하려는 노력을 보여줬다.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뭔가 결과물을 냈다가 중요한 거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화학도 여기 뭐 화학평 빅데이터 분석이 들어가고요.
그래, 이런 게 진짜 다 찾으면 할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진짜 관심 없어 보여도 관련이 없어 보여도 무조건 연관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응. 맞아. 수시 원서 작성 팁이 있을까요? 라는 사연으로 좀 넘어가 볼 건데, 수시 원서 좀 있으면 또 작성하는 시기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자소서가 사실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이제 지금은 자소서가 없으니까 그냥 수시 원서를 내가 어떤 거를 선택할지 좀 그게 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선택을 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제 얘기를 설명을 드리면 완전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했어. 왜냐면은 내가 가서 4년을 지겹게 볼 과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대학 오시면 알겠지만 진짜 그거를 깊게 많이 배워. 꼼꼼하게 그 대학의 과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어떤 거 배우는지 나랑은 맞는지 그런 거 확인해 보시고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엄청 중요한데 너무 많이 고민하시면 안 돼요.
응.
그리고 결정을 딱 단호하게 하는 게 필요한 게 나는 정시랑 수시로 딱 가겠다. 그 결정이 되니까 논술을 아예 안 썼어요.
나도 그랬어.
그러니까 논술까지 쓸 시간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야, 나는.
응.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결정하시고 결정하실 때는 뭐 주변 선생님들이나 담당 선생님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많이 얘기해 보시고 딱 정한 다음에는 최대한 안 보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활동이 너무 적어서 진로 연계가 힘들다는 얘기도 있으신데 일단 이건 진짜 학교마다 너무 다르다 보니까 진짜 힘든 부분이 우리가 모르는 힘든 부분이 되게 많을 것 같아.
응. 맞아요. 수업 때 배운 내용만 쓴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진짜 독서도 세특에 녹일 수 있고 내 진로도 세특에 녹일 수 있고 그냥 그런 여러 가지를 진짜 다 녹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런 걸 진짜 이렇게 많이 했다. 그리고 다 이거 내 진로랑 관련돼 있다. 결론적으로 뭐다? 나 이거 대학교 가서 하고 싶다. 이거를 열심히 어필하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확실히 깨닫는 게 있는 것 같아.
뭐?
그러니까 수시가 진짜 능동적으로 자기가 막 이거를 막 해쳐야지 할 수 있는 거구나.
무조건. 무조건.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이렇게 LG전자칠판과 함께 여름방학 전까지의 계획을 말씀드려 봤는데요.
확실히 이게 전자칠판이랑 같이 설명을 하니까 눈에도 더 잘 보이고 잘 이해가 되셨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보여드린 것 외에도 LG 크리에이트 보드 앱을 설치해서 사용하면은 최대 9개까지의 화면이나 파일을 실시간으로 보여줄 수 있다고 하니까 진짜 친구들끼리 공부할 때나 아니면 팀플 할 때 진짜 유용할 것 같아요. 저도 하나만 사주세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드린 팁들 잊지 마시고 잘 공부하셔서 나중에 꼭 연고티비에서 크루로 만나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야, 근데 우리 이거 파일 지워야 되는 거 아니야, 생기부?
근데 칠판에 파일 자동 제거 기능이 있어서 괜찮아.
오, 그럼 그냥 가자.
갑시다.